팬티 아니야?
팬티, come on. 여러분, 크리스마스입니다. Merry Christmas. 눈이 어제 많이 온 것 같은데 열어볼까요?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Merry Christmas!
Hello. Merry Christmas.
Everyone, Merry Christmas. 저희 주변 사람들로부터 받은 선물을 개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unboxing을 해보도록 할게요.
많이 받았어요, 많이.
남편하고.
와. 솔직히 많이는 아니고.
<laughs> 지금 하나씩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몇 개?
자기는 이거 성훈 씨 거부터 열어보세요.
자기가 먼저 해야지.
내가?
자기가.
근데 이게 내 건지 아닐 건지 아, 앨리스. From 언니. 이건 우리 언니 한테서 왔네요. 그리고 이런 거는 다시 쓸 수 있으니까. 오, 스웨터인가? 오, 여기 거야.
그냥 빨리 그냥 하시오. <laughs>
와, 여러분 이렇게 마이클 코르스 거를 사줬네요. 와, 네.
예쁘네.
이거 나중에 입어볼게요. 자, 이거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Penguins wrapping paper.
But is that for you?
Only if you believe from 뭐야? 산타. 산타인도 아닌 것 같은데 산타.
봐봐.
근데 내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
맞는 것 같아요. 그거 맞다 그랬어, 자기.
아, 근데 뭐야?
응.
Only if you believe. 아,
Only if you believe.
sorry, I don't believe. So, but it's okay.
많이 없네, 생각보다.
Yeah, so sad. 이거 뭐 바지가 뭐야?
헉, 바지야?
바지야?
뭐야?
이? 뭐야?
와, 팬티?
팬티 아니야?
Come on.
아니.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내 게 아닌데요?
맞아.
이렇게 짧은데?
짧은 거야? 어? 맞아.
아, 그래요?
어. 탑샵.
아, 남자 거야?
남자 거 맞아. 맞는 거 같은데?
그래?
아닌가? 자기 거야. 이거 내가 어떻게 입어? 아, 내 건가?
이거 자기 거 같은데?
아, 내 거네.
이런.
뭐야, 펭귄!
<laughs>
펭귄! 자기 거라 그랬는데?
너무 짧은데, 내가 이거 뭐고, 지금?
<laughs> 잠시만요. 바지. 자, 이거 제임스 거예요. 자, 세 번.
이거 뭐야, 이거 잘못 썼네.
이거 내 거네. 뭐야, 잘못 얘기해줘.
이거 언니가 준 거 맞아요.
네, 귀여워요.
응.
바지가 내 허리가 맞으려나?
그래, 저기 짧은데 나 맞다고.
이렇게 해보면 돼요. 이렇게 해보면 돼요. 좀 크겠다. 괜찮아요? 이거 하면 돼요. Alter 하면 돼요.
자,
와. 뭐야, 이거 누구.
우리한테 잘못 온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이렇게, 이게 잘못
너, 아, 카드도 한번 까봐야 되겠네. 빨리 까보세요. 팍팍 까세요. 네.
온
아, 너무 귀엽다, 이거.
거.
포장지 버리기 아까운데?
아, 이거 그거네.
뭐야, 뭐야?
커플. 자기랑, 자기.
아, 그래요?
아, 이거는 나랑 맞을 것 같아.
응. 와. 봐봐.
뭐야.
사이즈가 뭐예요?
Medium이겠지, 뭐.
Good job.
그치.
잘했네. 색깔 예쁘다.
아, thank you very much.
다니엘 비셔. 예쁘다.
Thank you very much. 잘 입을게요.
너무 예뻐요.
오케이.
이렇게. 그러니까 촌스럽지 않게 이런 색깔로, 이런 색이어서 좋은 거예요.
입어볼까, 지금?
CH 말고.
아, 이제 말고.
아, 입으실래? 입어, 입어, 입어.
근데 이것 때문에 이거.
자기 입어도 되겠다. 빼, 빼, 빼. 빼고 입으세요. 원래 이렇게 바로바로 입어주는 거예요.
아, 좋은 건데, 이거. 근데 이게 왜 앞으로 가 있지?
그 맞아요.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응.
보통 뒤,
뒤에 있지, 그게. 어떻게 앞에 있으면 되지.
보통 이게 뒤로 가지, 이렇게.
뒤로 가지. 응. 살을 좀 빼셔야 되겠네.
괜찮아.
예쁘다.
오케이. 됐습니다.
오.
살만 좀 빼면 되겠어. 이것도 뭐.
자, 이것도 다시 하시고요. 이렇게. 응. 자, 카드도 한번 열어볼게요.
Thank you, Scarlett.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와, 너무 예쁘다. 우. Merry, wishing you a bright and merry season. 자, 뭐라고 같이 읽어보자. 이건 언니 글씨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여기 박힌 거지. 얘 목이랑 이렇게 됐잖아.
아니야, 이거 쓴 거야.
바뀌었지.
아니야. <laughs>
그럼 이것도 그린 거라고?
Yes.
That's interesting.
아, 되게 잘 쓰네.
Thank you so much. 나중에 좀 더 제대로 읽도록 할게요. 오케이, 요거는 for both of us. 자, 내가 깎게 그냥. 초콜릿 같은데 이것도 우리 언니가 주는 거네. From 언니. 오, 초콜릿. 자기 좋아하는 거네. 좋은 거야, 이거.
아따, 이거 산다고 고생하셨겠네.
맛있겠다.
졸리비?
와, 너무 예쁘다.
조이.
Packaging 봐요, 여러분. 와, 졸리비.
아,
아이고, 펄디즈. 자, all the way from Vancouver.
조심, 조심.
와. Thank you, 언니. And 성훈 씨.
그러니까.
다음은 남편 직원한테 받은 거?
맞아요.
응, 보세요.
직원한테 받은 거. Wow, what is this?
Wow.
Wow. Yes, it's homemade peanut.
홈메이드. 와. 제대로 보여주세요.
Homemade roast peanut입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네, thank you. 여기 편지도 있습니다.
<laughs> 오, 귀여워.
아, wow. Handwriting, of course.
자, 요것도
이것도 우리 직원이 선물이었습니다.
직원이
아, 록시땅, 록시땅.
없어요. 오, 좋은 거네.
Travel 많이 하라고 할지 안 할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와, 여기 핸드크림 완전 추천, 강추.
네, 오, 핸드크림.
그 좋아요. 아마 저한테로 오지 않을까 싶은데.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기 조카들 한테서 받은 뜯어볼까요?
오케이, 조카들. 무슨
뭐부터 할까요? 자, 카드.
카드 있네.
카드, 그렇네, 카드. 헉, 진짜 많이 썼어.
아, 세 명이 다 썼구나. 아. <laughs>
<laughs> 왜 웃냐면요. <laughs> 외숙모라는 소리를 많이 못 들어서 여기에 제임스 삼촌 플러스 앨리스 외숙모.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이렇게 큰 하고, 아이고, 여기에 이렇게 귀여운 백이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뭔가요? 뭘부터 오픈할까요? 이거부터 할까?
네, 오픈.
응, 내가? 아, 자기 해.
자기가 해, 대표 없다. 이거 무슨 액자 같다, 액자.
그러니까 만져보니까 과감하게.
Wow.
뭐야?
Very nice.
와, 역시 쓴 거네.
직접 쓴 거네.
<gasps> 여러분, 이거 캘리그래피? 와, 너무 예쁘네요.
그래, 이런 거 장사해도 되겠다.
이 인스타그램 가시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너무 잘했다. 와, 이건 장식해놔도 되겠다.
그러니까 뭐라고 적었지?
Into your hands I commit my spirit.
Oh, that's great. 뭐야?
자, 여러분 이게 이렇게, 이거 뭐야? 열렸다. 이거 자기가 하세요.
와, 이거 진짜 잘했네.
이거 잘했다. 이렇게 이런 쿠키도 만들어가지고 손재주가 엄청나죠? 와, 뭐야?
이게 뭐야? 데이비슨 티에서 티네, 티.
오, 예쁘다.
아유, 이런 걸 다 또 온라인으로 주문했겠죠?
이야, 여러분 이거 와 진짜 너무 golden spoon인데요? 금수저?
뭐라 적혀있더지?
와, 너무 예쁘다. 뭐가?
스푼에 대해서.
어디?
여기 뒤에 뭐라 적혀있네.
아, 스푼. Perfect spoon. This small but powerful spoon scoops the perfect amount of tea every time. Hand wash only with mild detergent.
아, 오케이.
Oh, that's the perfect amount of tea. 자, 그리고 이것도 거기서 뜯으세요, 자기.
이게 뭐가 이렇게 많아? 이게 뭐야?
뭐예요?
이게 뭐, blanket 같은 거야.
와, 너무 좋다. 우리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와, 여러분. 우리 딱 컬러랑 맞는 색이다.
응.
와, 너무 좋다. Modern plush throw. 너무 감사합니다.
Blanket, blanket. 예. 됐습니다. 또 있어요, 또 하나 더.
감사합니다. 또 있어요. 이거는 그냥 제가 드리는 선물입니다.
아, 내 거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이거 뭐야?
아, 이거는 그냥 이거 저 학교에서 준 편지.
학교에서 좀 보여드려야지.
뭐야?
학교에서 보여드려야지. 그래.
어? 학교에서는, 아, 그렇지. 오, 학교, 오. 학교에서 이렇게 왔고요. 이렇게 인디고 카드.
근데 이게 좀 내려간 것 같아요.
아, 내가 좀 했어요.
카메라. 아. <laughs>
인디고 카드를 받았네요. 인디고 카드.
자, 우리 편지는 제가 나중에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까봐!
아, 지금 아, 침을 너무 붙여놨습니다.
저 이번 크리스마스는 서로 안 챙기기로 해가지고.
와. Husband. For my husband입니다.
나중에 읽으세요.
아, 그래, 오케이.
예쁘죠, 카드.
편지?
편지 없어요.
아, 오케이.
<laughs>
이렇게 돼 있어서 나는 뭐 아무 편지가 없는 줄 알았는데 뒤에 이렇게 써놨네.
와.
That's interesting.
이건 자기한테 꼭 필요한 것 같아서 샀어요. 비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미안해요.
나한테 필요한 게 뭐가 있지?
있으면 좋은 거? 필요한 건 아니고.
아, 뭐 충전기 이런 거 같은데?
어? 어떻게 알았어?
어? 느낌상.
아, 진짜?
응.
너무 눈치가 빠르네요, 남편이.
<laughs>
아, 재미없어.
예! I like this. 뚱뚱 뚜루둥. 와우. 근데 오케이. 이렇게 해서 charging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charging이 배터리로 하는 건가? 오케이. Let me look into it later. 아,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다가 숨겨놨네요, 남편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편지! 어?
왜?
이거 내 거잖아.
I don't know.
<laughs> 나가서 살 시간이 없었대요.
이렇게.
카드예요. 아, 맞지? 저기 있는 거?
아니.
랑 이런 거는 좀 제가 나중에 좀 제대로 보고.
응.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집이. 이렇게. 자, 개봉식은 다 했고요. 할 말 없으세요?
Thank you so much for all the gift.
갑자기 영어로 해?
선물 너무나 감사합니다. From all. I hope you enjoy your holidays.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즐거운 성탄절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setup을 다 했고요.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케이스 있으면 안 된다는 것 같은데?
그래요? 우와, 됐어. 와, 진짜 신기하다.
아, 들어온다.
와, 여러분 완벽합니다.
Great. 오케이. 자, 그러면 아키아에서 산 뭔가요? 뭔지 모르겠는데 조립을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space를 이제 조금 더 예쁘게 만들려고 합니다.
자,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난 저거 조립할까? 한번 내가 이거 조립할까? 자, 여러분, 저는 조립 같은 거 잘 못하지만 저도 옆에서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반대? 건반? 이거는
어허이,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옆에.
키친에다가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와.
어허이,
Whoops.
아이, 뭐 조금 더 와가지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남편 머리를 자르려고 합니다. <laughs> 지금 머리가 너무 길어요. 잠깐 살짝만 돌아주세요, 옆으로. 여기 구렛나루 보이시나요?
어! 어!
쏘리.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꽉 해서. 아, 그렇지. 꽉 해서.
이렇게 하나 걸치고 완전 꽉 할게.
그렇지. 쫙 해서. 그래야지 여기 안 들어가지. 지금 엄청 들어가.
입니다, 여러분. 좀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 내리세요. 아, 무서운데? 아, 이거 잘리긴 하네. I don't wanna get you bald. 이만큼 잘라냈습니다. 아, 진짜 자르기 힘드네요. 네, 여러분, 완성된 모습입니다. 너무 짧게 자르면 망할까봐 뒤를 한번 이렇게 돌아보세요. 천천히. 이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보세요. 이번에는 빵꾸가 없어서 좋아요.
Thank you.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먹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오늘 크리스마스는 이렇게 집에서 샤브샤브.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크리스마스!
What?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Bye now.